아이콘 레이저의 특징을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요. 아이콘 레이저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XD라는 그 handpiece 같은 경우는 좀 깊은 곳에 들어가게 되는데, 특징적으로는 그 handpiece의 특수장치인 그 포인트 컴프레션 기법이 장착이 돼 있어서 상피 표면은 거의 이제 손상 없이 통과가 되고, 그걸로 인해서 또 더 깊숙한 곳까지 레이저 손상을 줄 수가 있죠. 그래서 일상생활에서는 딱지가 생긴다거나, 그리고 이제 표면의 어떤 열 자극으로 인한 통증도 상당히 감소가 되고, 실질적으로 심각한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정도로 효과적이면서도 부작용 이런 것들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XF라는 그 팁 handpiece를 이용해서는 피부 톤이나 색소 침착을 치료하실 수가 있고, 맥스G라는 handpiece를 이용해서는 저희 병원에서는 보통 홍조나 혈관 확장증에 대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시술 직후에는 약간 붉은 기운이 좀 있고 약간의 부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하루 정도만 지나도 다음 날부터도 거의 부기도 가라앉고 붉은 기운도 좀 소멸이 되기 시작하고요. 보통 다음 날부터도 화장이나 세수나 당일부터도 이제 세안은 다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가볍게 화장하시는 거는 그 다음 날부터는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보통 직장인 분들이 하시기에는 아주 적당한 시술이라고 생각됩니다. 기존에 저희가 10년 이상 사용했던 아포지 엘리트라는 레이저에서 최근에 저희가 엘리트 플러스라는 신형 모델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론칭을 했습니다. 기존에 이제 사이노쇼라는 회사의 아포지라는 레이저가 제모 효과는 굉장히 좋고 제모를 전문으로 하는 클리닉에서는 많이들 보유하고 있지만, 단점이라면 이제 통증이 좀 심했어요. 강한 열로 태워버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모낭염이 발생한다던가 레이저로 인한 열 자극 증상, 이런 부작용이 생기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완화시켰어요. 그리고 기존에 남성분들 턱수염이라든가 얼굴 수염이면 이제 모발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통증을 상당히 많이 이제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오히려 남성분들이 환자분들이 늘고 있을 정도로 이제 통증이 적으면서도 효과적인 제모 시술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종아리라던가 뭐 허벅지라던가 이렇게 넓은 면적을 하게 되면 사실은 마취 크림을 바르고 진행하다가도 마취가 풀릴 정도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문제였는데, 지금 요거는 거의 뭐 종아리 시술 5분이면 끝날 정도로 속도도 상당히 빨라졌고, 조사되는 레이저 면적이 넓기 때문에 좀 더 이제 빠짐없이 시술이 될 수가 있는 게 장점이에요. 그래서 보통 여성분들 제모, 겨드랑이 제모, 인중 제모, 그 다음에 얼굴에 이제 얇게 나는 털들, 그런 것들도 제모가 잘 되고, 그 외에는 이제 뭐 정맥류라고 하다, 정맥류나 뭐 비류, 아니면 이제 모세혈관에 대한 심각하게 확장되신 분들이 뭐 두세 번만으로도 상당히 효과를 많이 볼 수가 있는 그런 레이저입니다. 루비 레이저는 이제 색소 치료를 하기 위한 조금 더 전문적인 레이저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점 종류는 거의 지구상에 존재하는 레이저 중에서는 가장 효과적으로 쓸 수가 있는 레이저인데, 여성분들이 30대 전후에 자주 발생하는 반점 중에서 이렇게 둥그렇게 크고 사이즈가 막 몇 센치가 되는 이런 반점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뭐 점 빼는 걸로 깎아내도 또 생기고, 뭐 다른 어떤 레이저로 했을 적에도 잘 안 없어지는 반점류가 상당히 많, 그런 재발성 반점이 많은데, 이 루비 레이저는 거의 1, 2회 만에 그게 다 치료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번 뭐 실패하신 분들이 많이 와서 결국은 이제 반점 치료를 하러 오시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선천성 오타모반증이라는 게 있는데, 보통 이제 치료가 색소 자체가 상피에는 없고 진피층에만 있기 때문에 치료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 치료도 이 자체가 멜라닌에 민감하면서도 좀 깊숙이 침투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오타모반증 치료에서도 치료 기간을 상당히 단축시킬 수가 있는 게 오타모반증 치료의 특징이에요.